안녕하십니까, 두율이 아버지입니다. 오늘은 비오는 날 짜작짜작 구워가 쭉쭉 뜯어먹으면 아주 끝내주는 김치전을 겉바속촉하면서 식은 다음에 먹어도 맛이 아주 끝내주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워 드시던 거랑은 조금 다르게 독특하게 즐길 수 있는 김치전의 바사삭 소리 들리십니까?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먼저 김치를 잘게 다지가 이백 씨씨 컵에 꾹꾹 눌러가 한 컵을 준비합니다. 무게는 대략 이백에서 이백십 그램 정도입니다. 김치가 너무 익어붙으면 전부치기는 별로입니다. 이때는 중불로 달군 참기름 한 스푼에 달달 볶아가 사용하시면 됩니다. 고기는 돼지고기로 아무거나 얄부리한 놈으로 백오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전 먹다가 남은 양념 목살을 준비했습니다. 고기는 센 거를 썼다가 덜 익은 걸 씹을 수도 있으니 한번 구워줍니다. 구워준 고기는 김치처럼 잘게 다져줍니다. 이제 큰 볼에 김치를 들이부은 다음 부침가루를 이백 씨씨 컵으로 한 컵, 대략 백에서 백이십 그램, 튀김가루를 이백 씨씨 컵으로 반컵, 대략 오십오에서 백십 그램, 물 여섯 스푼, 김치국물 여덟 스푼, 건더기는 빼고 국물만 사용합니다. 우유 여섯 스푼, 묵다 남은 거 좀에 넣어주면 김치전에 꼬시시한 맛을 좀 더해줄 겁니다. 우유가 없으시면 물을 동량으로 추가하시면 됩니다. 전분가루 두 큰술, 멸치액젓 한 스푼, 미림 두 스푼을 넣어준 다음 설탕 삼분의 일 스푼을 넣어줍니다. 저는 얼라들하고 먹을 거라 설탕을 넣었는데 어른들이 드실 때는 설탕 말고 청양고추를 한두 개 썬그러가 넣어주면 훨씬 맛있습니다. 그러고 꾸버가 잘라놓은 고기를 들이부은 다음 잘 섞어줍니다. 점도를 보시고 너무 꾸덕하다 싶으면 물이나 우유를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너무 질어뿌면 바삭함을 포기해야 하니 적당히 추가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부어줍니다. 기름이 넉넉하지 않으면 김치전 맛이 마치 제가 가진 주식처럼 하한가를 팍팍 기록하게 될 겁니다. 맛의 상한가를 위해서 팍팍 부어줍니다. 기름은 중약불에 약하게 달군 다음 전을 한 숟갈 분량씩 기름 위에 올려줍니다. 이때 후라이팬에 전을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십시오. 그 이유는 김치전은 한쪽 면이 살짝 익으면 요래요래 바로 뒤집어가 꾹꾹 눌러가 좀 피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두꺼운 부분 없이 골고루 잘 익습니다. 이때 면적이 늘어나게 되니까 꼭 후라이팬에 빈 공간을 가지고 반죽을 부어주세요. 불은 중약불 또는 약불을 계속 유지한 채 기름이 모자라면 기름을 조금씩 추가해가면서 잘 뒤집어가면서 구워줍니다. 김치 양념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탈 수가 있으니 안 튀어먹도록 주의를 합니다. 얼라들이 먹기 좋고로 쪼매나게 구워줬다면 어른들이 쭉쭉 찢어먹기 좋고로 크게 한 장 구워주는 것도 좋습니다. 비오는 날 온가족 간식 막걸리 한 잔 생각날 때 자글자글 구워 먹으면 아주 good good good인 겉바속촉한 김치전 한번 찢어보시는 게 어떻습니까? 김치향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김치전 맛깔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입시다.